오우. 와.
아이고.
아이고 참.
아이고 교수님.
오. 아, 반가워 반가워.
아, 유지태 씨.
와우.
와.
아이 오랜만이야.
오.
똑같다 근데.
뭐가 똑같아?
너 안 늙냐 너는?
<laughs> 뭐가 똑같아?
너 안 늙냐 너는?
잘생겼어.
잘생겼어.
응,
나 오, 이제 오십 하나잖아.
어.
삼십 년 지기네.
아 이거부터 줘야겠다. 이거. 아, 아 요, 요, 요거 따끈따끈한 국내 최초 세계 최초 청첩장이야. 청첩장이야. 유지태 교수님.
아이고 참나.
어?
이야.
야, 이 이런 걸 다 받아보고 참.
어? 어 이거 참.
이게 진짜 맞는 거야?
어, 결혼하지.
어? 야.
<laughs> 아 그래?
네. 뜻깊다.
아 그치?
음.
그렇게 반백살에 결혼할 줄은 내가 꿈에도 몰랐네. <laughs> 야, 그래서 뭐?
축하해, 축하해. 그래서, 그래서. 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아니, 어떻게 이렇게. 너무 아깝잖아, 지민 씨가. 너무 아깝잖아, 지민 씨가.
그 대학 동기가 할 소리야?
아니, 그렇지. 아니, 그래도 너무, 아, 너무 좀 그렇지 않나?
지민이가 착한 거죠.
너는 그러면 어떻게 행복하냐?
그럼, 그럼, 이제.
아 그래?
행복하게 살지.
사실 보통 유부남들한테 십 년 차 유부남들한테 행복하냐 하면 한숨부터 쉬는데 좀
<laughs> 아까 나는 결혼에 대한 로망이 있었거든.
어.
근데 네.
네.
아, 김여진 씨였구나. 오. 우와.
너가 몇 년 됐지 지금?
어? 처음 만난 날부터 지금까지 육천칠백삼십삼 일 정도 됐으니까.
어?
육천칠백삼십삼 일 정도 됐으니까.
어? 육천 배?
육천칠백삼십삼 일.
아 매일 그걸 봐?
이렇게 보게끔 만들었지. <laughs> 어.
와 대박이다 너.
이야, 그거까지 다 해가지고.
저걸 다 세우고 있네.
대박이다, 진짜.
내가 아직도 기억나. 십이월 이일 맞지?
어. 맞아, 맞아.
십이월 이일 맞지?
어. 맞아, 맞아.
그날이 원래 너가 재우 씨하고 사귄 날을 일부러 잡은 거라며.
날이야.
야, 내가 지금 결혼식 칠월 십삼일로 잡는 거 진짜 어려웠는데.
어. 근데 그때 음, 금요일 날 했을 거야, 그래가지고.
어,
금요일 날 했을 거야, 그래가지고.
어. 근데 재우 씨한테 그거를 내가 잡고 얘기한 거야?
어?
그날로 하자고?
그렇지. 내가 뭐 한다고 했을 때는 이제 생각이 많이 한 다음에 결과값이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좀.
대단하다.
아니, 형 그 프로포즈 할 때 감사를 불렀다면서?
아.
어?
<laughs> 아니야.
진짜 불렀어?
아니, 그거를 내가 서시를 했지, 나는.
서시를 어, 삐지를 틀었어?
감사는 삐지로 하고 내가 알아. 아.
아, 나는 불렀어.
<laughs> 야, 네가 그거 부를 사람이 아닌데.
<laughs> 불렀는데 아니야, 난 불렀어.
네가?
그렇지. 나도 프로포즈 할 때 불렀어. <laughs>
이야.
아니 뭐 반지 준비하고 이벤트 이렇게 준비해서 감사 부르면서.
감사하다고 불렀어.
어,
근데 그 감사가 어 진짜 어려워.
어.
노래 어 어려워 그 노래가. 진짜 어, 어 어려워.
높아. 높다니까.
그래가지고 그걸 하려고 연습을 많이 했어. 나는. <laughs> 결혼할 때는 정말 멋있게 프로포즈를 해야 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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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그랬는데 아 아무튼 좀 흔들렸어. 아무튼 좀 흔들렸어.
<laughs> 너 선곡을 멋있긴 한데 그게 김동률 형께 와 많이 올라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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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흔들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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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렸어. 그래도 괜찮았어.
어렵죠.
음.
이거 하고 Tears?
어?
Tears?
아, 뭐, 뭐, 몰라.
<laughs>
<laughs>
아 근데 너가 노래를 했다는 게 좀 믿겨지지 않는다.
아니, 그 노래를 제대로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감정이 그날 막 이렇게 어, 복받치고 이러기 때문에.
어? 장훈이 노래 했었어.
아니.
어.
감사 김동률.
아 프로포즈라고 생각하고 유지태가 하는 거.
부족한 내 마음이 누구에게 힘이 돼.